안녕하십니까. 예, 행복창조입니다. 예, 일요일 아침에 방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제 잘 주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예, 뭐 토요일, 일요일도 일이 연속이니까 그죠? 예. 금요일 밤에 아무 무탈하게 지나갔습니다. 아무 일 없이. 근데 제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감도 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트럼프가 좀 한방 크게 질러줬으면 하는 바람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예, 좀 이렇게 크게 한방 혹 질러줬으면 하방으로 이제 어느 정도 해지를 해놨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였거든요. 예. 솔직하게 말해서 좀 크게 한번 확 질러줬으면 한번 밑으로 쭉 뺐다가 다시 한번 안 올렸겠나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금요일 밤에 트럼프가 한번 미친 듯이 한 번만 날려줬으면 요게 값에서 최소한 순간적으로 폭발하기 때문에 옵션 가격이 이거 한 10배는 안 터졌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10배면 한 달 월급이죠, 그죠? 한순간에. 주말에 지나고 월요일장은 한번 크게 갭하락 나오면서 쭉 밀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죠? 예, 속으로 좋다 말았습니다. 솔직하게. <laughs> 이런 그 상승장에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옵션 가격은 정량적으로 숫자가 딱딱 이렇게 찍혀 나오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 하 1.25 밑에 가격에서 이런 식으로 착착착 이렇게 찍혀 나오면 열강을 하죠, 그죠? 예. 기관이고 외국인이고 일단 하방으로 어느 정도 베팅을 하고 있고 나오면 달리겠다고 지금 딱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보고 저도 따라 하는 건데 그래도 속에서는 솔직하게 좀 밤을 새워가면서 봤는데 좀 아쉽더라고요. 아, 이게 하늘이 주신 또 한 기회를 날아가는구나. 예, 솔직하게 그랬습니다. 예. <laughs> 지금 보면 이제 그 금요일 날 이제 주간장에 이렇게 맞춰놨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야간은 이제 상승으로 이렇게 뭐 됐기 때문에 저 1.25 저 밑에 하방에 있는 값은 볼 필요가 없고요. 이제 그 옵션 그 가격을 당일날 이렇게 어제 설명해 놓은 거 보면 260까지 딱 내려놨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이렇게 포지션도 이런 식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러니까 하방 요소 60까지 하고 상방을 270, 72로 때려놨다고요. 이 정도 가격으로.
그러면 일단은 그 포지션으로 청산을 보면 이어서 270에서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그렇지만 그냥을 안 가고 한 번은 흔들고 갈 확률이 높다는 것이 어디 야간장에 나왔어요. 어떻게 나왔냐면 아마 눈치를 채시겠지만 이제 금요일 밤, 금요일 낮에 장에는 야가 이렇게 지금 보면 비슷한 가격이 잘 없어요. 이렇게 어디든 간에 지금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였죠. 그죠? 예. 그래서 조심하자 이거였는데, 밤에 이렇게 보시면 267을 이렇게 딱 보면 이게 맞춰놨어요. 이렇게 등가에다가 요것만 올려놨죠. 그죠? 예. 물론 이제 야간장은 정확하지 않습니다만서도 이렇게 딱 이렇게 맞춰놓지는 않아요. 그리고 272와 260을 이렇게 똑같은 가격에 맞춰놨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월요일장도 일단은 요 200 지금 보시면 예, 267 요거를 이쪽 좀 딱 당기고요. 예. 당기고 여기 보시면 야가 5.85 이상에서 5.92 이렇게 맞춰놓고 야도 3.85도 맞춰놨지만 얘를 갖다 6.0에다 맞춰놓고, 그죠? 6.31 여기다 6.40 이런 식으로 맞춰놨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뭐 딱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 요거 요거 이런 식으로 가두리장. 예. 그러면 내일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맞춰놨잖아요. 그러면 갭으로 270은 띄우겠다는 거죠. 갭으로. 그죠? 그런데 270, 야 272 시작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중요한 거고, 월요일장에 야가 3.3을 깨버리면, 그죠? 얘가 200 풋 272 6.6을 지지를 해버리면, 예, 하방이 된다는 거죠. 쉽게 해서 260 야가 2.5를 지지를 해버리면, 예, 상방으로 안 간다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콜 272가 2.5를 대버리면 2.5를 뭐 유지를 못하면, 예, 상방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같은 270을 갖고 이렇게 보시면요.
얘는 4.85를 지지를 못했고요. 얘는 4. 풋 270은 4.85를 4.5하고 4.85를 지지를 했습니다. 이게 4.5와. 그러면 그 월요일장이 <clears throat> 요거를 지지하고 일단은 그죠? 예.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요것도 지지를 해버리고 5.5까지 가야 되는 거고, 얘는 4.5를 깨고 내려와야 되는 거고, 예, 그런 겁니다 지금. 그래서 월요일장은 일단은 갭으로 뛰어 올릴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거죠. 그죠? 예. 뛰어 올리고 이렇게 맞춰 거의 비슷하게 맞춰가는 겁니다. 그래서 월요일장은 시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첫 시가가 첫 번째 시가고, 그 다음에 3분 5분 단위에서 변동성을 줄 때 그 변동성을 유지를 해내느냐 못 해내느냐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쉽게 뒤집어서 얘기를 하면 내일 월요일장은, 그죠? 내일장은 만일에 초반에 갭을 우리가 띄우기 때문에 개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에 들어온다 하면, 예, 또다시 외국인 기관은 그거를 보고 다시 두들겨서, 예, 다시 267, 8에, 예, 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지금 나오는 겁니다. 만일에 이제 이걸 유지를 해버리면 다 지금 보시면 2.46, 2.46이잖아요. 3.3, 3.66. 중요한 건 등가를 이렇게 맞춰놨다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쉽게 해서 다음 주는 3주차인데 등가를 5.0에다 둘 다 맞춰놓고 시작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200 제일 쉬운 방법은 그 장을 판단하는데 제일 쉬운 거는 야가 260, 200 콜 267을 여기다 놓고요. 얘도 풋 267을 여기다 놓고 뭐 5.0에다 지금 거의 다 맞춰놨잖아요. 야간장에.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갭을 띄웠더니 얘는 5.5에다 될 거 아닙니까? 그날 이제 그죠? 그러면 얘는 야가 5.5면 얘는 뭐 어디겠어? 4.85, 4.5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얘는 좀 3.8에다 잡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쯤 잡아놓고, 그러니까 잘 보시는 겁니다. 이게 야 둘이 수렴해 가는가 안 가는가. 만일에 얘들 둘이 이런 식으로 내려서 다시 5.0에다 수렴해 가면 양방 피백이고, 그죠? 야는 5.5를 지지를 하고 얘는 3.8을 밑에서 까딱까딱 놀고 3.3을 깨고 내려간다면 상방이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쪽으로 달릴지, 이 두 개 보면 양매도장일지, 예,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월요일장은 서둘지 마시고 초반에 좀 장을 지켜보고 그렇게 보고 대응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그래서 월요일장은 굉장히 장을 초반부터 같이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되고 보고 판단해서 들어가시면, 예, 괜찮은, 매매하기는 괜찮은 장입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하방으로 간다 하는 거는 일단 이건 다 깨질 거예요. 그죠? 다 깨지고 하나의 지표입니다. 이 두 개. 이거와 이거. 그래서 좀 기분 나쁜 징조가 뭐냐면 올릴 김에 이거를 왜 2.5를 안 맞췄는지. 그래서 월요일 날 장을 보면 콜 257을 엄청나게 때렸잖아요. 그 콜을, 매도를. 그래서 아, 이거 272까지는 좀 힘들지 않나. 야간장의 신호를 270, 267, 270에서 거의 끝나지 않을까. 이번 옵션 만기일까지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옵션이고 콜이고 풋이고 지금 옵션 가격을 엄청나게 빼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일단은 월요일장은 초반에 좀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예, 일단 이런 장은, 예, 이런 장은 일단은 갭을 올렸기 때문에, 예, 야도 둘이 뺐잖아요. 그죠? 이거 이 밑으로 가면 안 간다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올렸으면 다시 이 자리로 265 한번 터치하고 이렇게, 예. 지금 이제 그 트럼프가 확실하게 이제 이야기를 해줘 가지고, 그죠? 하방 지지 테스트는 이제 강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265m로는 안 간다고 거의 확정 사살을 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265m로 떨어질 확률은 이제 극히 적습니다. 됐는데 상방으로 이제 얼마큼 우리가 치고 나가냐, 그 판단을 이제 해야 될 때는 거죠. 그래서 하방에 대한 위험도는 지극히 낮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상방은 아, 이거 힘들겠다. 그래서 가두리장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지금 보는 겁니다. 지금.
예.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미국장이 보니까 테슬라도 많이 올랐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다시 이제 올랐기 때문에 기본적인 주식은 이제 가는 놈들, 언택트나 전기차나 5G 이런 쪽에 그 가는 놈들만 가지 않겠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래서 이렇게 장이 이번 옵션 만기일 끝나고 이제 좀 있으면 뭐 6월 말입니까 7월 달입니까 실적장이 되면 다시 한번 더 가는 놈들만 가는 장세가 안 되겠습니까, 그죠? 예, 일단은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게 200, 예, 콜 270이었죠, 그죠? 어이구, 늦다, 늦어 참. 예, 콜 270, 270. 예. 그래서 뭐 월요일장은 예, 참 야간에 이렇게 맞추기도 힘든데, 그죠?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딱딱 맞추지? 참. 외국인들도 이제 지금 하방으로 좀 배팅했는 그것을 이제 어느 정도 손실 안 나고 정리를 하려고 하면 한 번은 다시 이렇게 등가에다 이렇게 맞춰야 야들이 다시 포지션을 정리할 겁니다. 그렇게 정리하고 나면 다시 상방으로 이제 어떤 신호를 주겠죠, 그죠? 포지션을 다시 상방으로 완전히 바꾸든지, 뭐 다시 이 가두리장으로 바꾸든지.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을 보면 대충 답이 안 나오겠습니까, 그죠? 예. 그때 보아가면서 주식은 이제 가는 놈만 계속 갈 거고요, 그죠? 예. 선물 옵션 같은 경우 만약에 가두리가 된다면, 예, 매매하기는 상당히 좋게 될 겁니다. 뭐 딱 요까지 딱 치고 올라오면 매도 때리고, 265자 밑에 내려왔다 하면 다시 매수하고, 예. 그러니까 요거를 가격표를 잘 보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뭐 좀 금요일 밤에 좀 많이 아쉽긴 아쉬웠습니다. 예. 저도 헤지로 좀 넉넉하게 해놨는데 가는 거 보고, 예, 뭐 크게 손실은 안 보고 뭐 거의 본전에 다시 그냥 막 적당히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예.
예, 욕심 한 부렸는데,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 예, 월요일 날, 예, 이 아침에 시가가 어떻게 되는지 잘 보시고요. 예, 이 두 개 이렇게 맞춰놨지 않습니까? 그죠? 등가를 맞춰놓고, 예, 그러니까 옵션 가격 두 개를 뭐 265, 265 맞춰놓고 시작하는 게 맞겠죠, 그죠? 예, 요거 콜 265, 콜 267, 예, 풋 267, 그 다음 두 개 맞춰놓고, 예, 아침에 딱 시초가가 어떻게 뜨는지를 잘 보시고, 어떻게 지지를 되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아니면 이제 272, 콜 272, 예, 풋 262. 요거 하면 이제 이 두 개 가격이 얼추 안 비슷해지겠습니까? 그죠? 이제 시간 같이 토 일요일까지 이제 빼니까 풋 가격은 더 빠질 겁니다. 이게. 그죠? 더 빠져보면, 만약에 많이 빼버리면 이놈하고 이놈하고 가격이 비슷해질 수도 있어요. 이놈하고 이놈하고. 그죠? 거의 이렇게 안 되겠습니까? 한번 쫙 시계 착 올렸다 이 두 개 보고 움직임 보고 방향성을 결정하는 것이. 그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거의 가격이 비슷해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시장 가치가 빠지니까. 일단은 월요일장은, 예, 보시고 만일에 갭으로 많이 띄운다면, 예, 그러면 개인들이 다시 매수에 따라 붙는다면, 예, 다시 한 번 더 원상복귀 267로 그렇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는 움직이지 마시고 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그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예, 뭐 일단은 이렇게 지금 장이 되면 충분히, 예, 가지고 가는 놈들만 가기 때문에 가는 놈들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손실난 건 충분히 복귀가 될 겁니다. 예, 너무 뭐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보고, 예, 판단하시면 월요일장도 괜찮다고 봅니다. 예, 행복창조였습니다.